이슬비묵상2024년 3월 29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십자가에 머무시다 라는 말씀으로 마가복음 15장 16절에서 32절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사형 선고를 받은 예수님은 희롱당하고 매를 맞으신 후에 골고다로 끌려가서 십자가에 달리십니다. 예수님은 온갖 모욕을 견디시며 십자가의 고통을 참아내십니다. 예수님은 어떤 분입니까? 로마 병사와 종교 지도자들 그리고 지나가는 사람들의 조롱을 참으시고 심지어 십자가에 함께 달린 두 강도의 욕설까지 견디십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남을 구원하였으나 자기를 구원하지 못한 자라고 조롱했지만 예수님은 남을 구원하려고 자기 생명을 포기하신 분입니다. 나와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십자가에 내려와 자신을 구원하라, 십자가에서 내려온다면 믿겠다 하는 말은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높은 성전에 뛰어내리라던 사탄의 시험을 연상시킵니다. 베드로가 사탄이라고 책망했던 것처럼 이들도 예수님의 십자가를 저지하는 사탄의 하수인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버리고 편한 길을 가라는 유혹에 나는 어떻게 반응합니까? 오늘의 기도입니다. 모욕과 고통을 참으며 십자가에 머무셨던 예수님의 큰 사랑을 잊지 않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